제가 무리하지 말고.
형 사이즈.
안 다쳐, 안 다쳐, 안 다치게.
오이. 아, 대회도 저렇게 차지. <laughs> 나이스 킥.
진현이 온몸으로 뛰는데?
재한 발 빼, 발 빼, 빼. 어우, 역시.
66인가? 66 정도.
<laughs> 까비, 까비. 오늘 준이하고 우영이 나온다 하지 않아? 왜 다 알았냐?
지각이면 깔끔하지.
<laughs> 존나래. 쟤는 지금 다리 때문에 바싹 못 가네. Good.
아, 고재현우. <laughs> 꿀꿀. 오이. 대전 좋다. 나이스 왼발.
반대.
나이스 비. 아, 까비 까비. 아, 재현이가 못 돼, 재현이 못 돼.
신재현 열심히 뛰라고. 아니면 꺼져 그냥 나와.
<laughs> 오이. 잘 들어왔는데. Good shot. 대장이 품 좋네. 오이. 오우.
아니 나 분명히 눈 떴거든? 아니 갑자기 눈 두 번째 뜨니까 7시.
벌려줘 벌려줘 벌려. 나와줘 나와줘.
나 어차피 미야.
나 어차피 미야.
나이스!
아, 근데 6km 뛰어왔잖아. 뛰어보니까 느낌이 막 그래도 최근에 런닝 뛰니까 숨은 빨리 아, 그렇게 막 원래
오이.
진짜 컨디션 안 좋으면은 그것만 뛰어도 숨차거든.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. 마무리.
Good shot.
아, 못 뛰겠다. 나 누울게.
<laughs>
나 안 돼.
야, 찍어 이거.
아, 니가 왼쪽 본다.
어이. 나 이거 못 찍은 것 같은데? 야, 저 11분 때 누르면 되지. <laughs>
야, 열심히 뛰라고.
오이. 대단히 발이 좋네, 오늘.
대단히
어.
80이 제일 좋은 것 같아. 90일은 좀 무거워.
맞아. 근데 68 너무 빨라. 요새 68이면 최소 안 왔어.
7, 9도 좀 빠르긴 한데 그래도 또 나쁘지 않아. 7, 9도 나쁘지 않아. 80이 진짜 딱 적당해. 아, 근데 이게 나이가 들어서 약속을 좀 더 11시 참 애매해.
1대 0이다. 야, 1대 0이라고. 야.
어이.
어.
어우.
들어갈 만했는데.
아이고.
Good shot, good shot.
몇 분이야?
이제 9분. 아, 3분 남았어. 어우, 숨 쉬어.
왼쪽 빠진 데가 아무도 없냐? 오이.
여유있게 여유있게 여유있게.
왼발 왼발. 오, nice kick nice kick.
나 알못인데?
<laughs> 막공 할게요.
말이 안 돼. 이 공이 그냥 내가 드리블 치는 공인데. 내가 설령 오빠하고
우주야, 소유하면 되잖아.
내가 5편. 내가 5편. 뒤에 한 명, 뒤에 한 명.